나 처음부터 오빠가 선집사인 거 알고 있었어. 아, 아가씨.
그리고 옛날부터 선집사를 좋아했었고.
아가씨, 죄송하지만 전 회장님의 부탁으로 사귄 겁니다. 전 아가씨를 좋아하지 않아요.
거짓말 안 좋아한다는 사람이 맨날 그런 표정을 지어.
드, 들켰나요? 그래도 우린 안 돼요.
우리 아빠 때문에 그런 거잖아. 우리 집은 엄청난 부자고 선집사는 평범한 사람이니까.
아가씨, 전 가난하고 공부도 못하는 사람이에요. 더 멋진 남자 만나셔야죠.
내가 우리 아빠 설득해 볼 테니까 우리 사귀자.
안 돼요. 회장님이 허락할 일 없어요.
아니야, 우리 아빠는 내 부탁이면 뭐든지 들어주신다고.
아가씨, 허락받지 못하면 우리는 여기까지예요. 전 집사도 잘리고 아가씨를 평생 못 만나요.
잠시 후.
아빠, 저 왔어요.
다녀왔습니다.
어? 왜 둘이?
아빠, 내 남자친구 선집사야.
응? 무슨 소리니?
아빠가 나 지키라고 남친 연기하라고 했지?
뭐야, 너 들켰어?
아, 그게...
근데 아빠, 선집사는 연기가 아니라 진짜로 나 좋아해.
뭐, 뭐라고?